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윤경하입니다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전에 도와주셔서 지금 전에보다 좀 낫게 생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마닐라는 전에보다 더 그 심한 그 락다운으로 밤 여덟 시부터는 아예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, 밤 여덟 시 이후에 그 이동하다 그 경찰관이나 그 군인들한테 걸리면 바로 경찰서로 잡아가서 아침 락다운 풀리는 시간 여섯 시까지 거기에 감금돼 있거나 아니면 벌금 오천 페소를 내야지만 밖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 락다운이 더 연장된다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저희 같은 사람들은 지금 살기가 더 힘들어지네요. 아무튼 그 구독자님들 덕분에 저는 지금 어, 다른 지인의 도움을 받아 어느 바깥에서 지내는 건 아니고 지금 안에서 지내고 있길래 있고, 전에보다는 좀 나은, 다른 사람보다 좀 나은 생활을 하고 있, 있습니다. 다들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럼 제가 다시 한번 기회가 되면 여기의 상황을 자세히 촬영해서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